자, 무게중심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 문제풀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십사 쪽 일 다시 일 번입니다. 일 번 일 다시 일 번에 일 번입니다. 무게중심이라고 얘기했습니다. Y입니다. 전체가 십팔입니다. 십팔이 이 대 일이었죠. 맞죠? 이 대 일이니까 이 대 일이니까 전체를 세 등분 했는 것 중에 하나에 해당되는 것이 Y가 되겠죠. 됐죠? 그 다음 여기가 십일입니다. 그러면 중선이기 때문에 이 길이도 십일이 되고 X는 이십이가 되겠죠. 됐습니까? 두 번째 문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서 여기가 무게중심이 되겠죠. 직각삼각형의 빗변이 중점이니까 외심도 되고요. 길이가 같죠. 그러니까 여기가 십오가 되겠고 십오가 되겠죠. 얘는 십오의 삼분의 일이 될 것이고 얘는 십오의 삼분의 이가 되겠죠. 됐나요? 전체 길이는 십오가 되겠고 빗변의 중점이 외심이라는 거, 외심에서 세 꼭지점이 이르는 거리가 같다. 이런 것들은 잊지 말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백십오 쪽입니다. 괜찮죠? 내용 정리를 확실히 해두시고 문제로 가십시오. 몇 번이냐면 이 다시 일 번입니다. 이게 무게중심이라네요. G가 되겠네요. 그러면서 쭉 껐죠. 이게 십이죠. 이 대 일이었죠. 그러면 육이 되겠죠. 맞죠? 이 대 일이니까. 근데 얘가 또 무게중심이네요. 맞죠? 그러면 육에 육 곱하기 세 등분 중에 이에 해당되는 게 요 길이가 될 것이고 일에 해당되는 게 요 길이가 되겠죠. 됐죠? 백십오 쪽에 이 다시 일 번 풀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필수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있고요. 무게중심이라 해놨네요. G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꺼졌네요. 그 다음에 길이를 반 나누게 이렇게 꺼졌네요. 됐죠? 자, 네, 요 길이가 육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그 다음 뭐냐면 F는 중점이다. F는 중점이다. 중점이 됐고 에이디의 길이를 구하겠죠. 에이디의 길이, D의 길이. 어? 지금 중점이죠. 맞죠? 그 다음에 얘가 중선이기 때문에 이거 역시도 여기서 이 에이씨의 중점이 되겠죠.
이해됐나요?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이 G라고 했으니까 결국에 얘가 중선이니까 중선은 길이를 반 나누니까 얘가 중점이 되겠죠. 이 중점 중점 연결하니까 천천히 이 삼각형에서 맞죠? 중선, 중선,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가 되니까 육이니까 십이가 되겠죠. 됐나요? 전체 삼각형에서 무게중심이니까 모기 잡았습니다. 자, 육이고 십이니까 요 길이는 십이의 세 등분 중에 이가 해당되는 거니까 되겠죠? 그 다음 삼 다시 일 번, 이건 중요한 문제입니다. 연습을 한번 더 하도록 하죠. 잘 안 보인다면 크게 그리고 그냥 감으로 풀지 말고 감으로 정확히 이게 중선이니까 길이를 반 나누겠구나. 그 다음에 여기가 요렇게 되었구나. 평행이 나와 있죠. 근데 이 점이 F고 D가 되다 보니까 자, 어떻게 되나요? 오? 이 길이 이 길이 같으니까 평행이니까 중점이고 평행되니까 아, 이 길이랑 이 길이 같게 되겠죠. 중점 연결 정리. 그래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중점 연결 정리를 적용되겠죠. 구니까 여기가 십팔이 되겠죠. 맞죠? 십팔이 되는 겁니다. 십팔, 십팔. 그래서 비지의 길이를 구하랬습니다. 십팔에 할 필요 없겠죠. 삼분의 이에 해당되는 거니까. 됐죠? 잘 되고 있죠? 잘 되고 있죠? 다음 백십육 쪽으로 넘어갑니다. 육 쪽. 이제 넓이 관련이네요. 넓이 관련. 자, 사 다시 필수예제 사 번의 첫 번째 거. 어머야, 전체 육십이죠. 일 번. 그럼 여섯 개 넓이가 같으니까 한 개 얼마? 십이 되겠죠. 색칠 몇 개 되어 있나요? 일 번은 두 개 색칠되었으니까 곱하기 이 하면 이십이 되겠죠. 됐나요? 두 번째 거 그림 한번 그려보죠. 짠 되어 있죠. 그 다음 여기서 길이 같다고 해놨죠. 그럼 이 대 일이었으니까 이게 결국에 세 개가 다 같네요. 이거 요렇게 해놨죠. 자, 반띵 육십에 반띵이니까 얘는 삼십이죠. 근데 세 개가 같죠. 왜냐하면 옆으로 덮으면 세 삼각형이 높이가 같으니까 밑변의 길이 비가 바로 넓이 비라 그랬죠. 삼십이 하나씩 하니까 십, 십, 십이 되겠죠. 되셨습니까? 됐죠? 그러면 사 다시 일 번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넓이가 칠십이죠. 나누기 육 하면 한 개 십이죠. 첫 번째 건 색칠이 몇 개 되어 있나요? 두 개 색칠되었으니까 이십사. 됐죠? 두 번째 거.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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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중심. 그래서 찍 그리셨네요. 뭐야? 요거 한 개 얼마? 십이. 십이죠? 십인데? 십인데 이 길이, 이 길이 같죠? 밑변의 길이 같으니까 넓이가 같다. 육, 육 되겠죠. 됐죠? 뭐 괜찮죠? 자, 오 다시 일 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평행사변을 넘어왔군요. 아, 삼각형 무게중심이 두 개 있는 이런 그림이 되겠죠. 찍 그려지고 찍 그려지고 분명히 중점이라고 해놨습니다. 중점. 그래야만 무게중심을 사용할 수 있죠. 중선. 이 중선이 있으니까요. 중선. 그래서 이렇게 그셨죠. 엠엔의 길이를 구하랬습니다. 엠엔. 이 길이를 구하라겠죠. 자, 잘 보세요. 이 대 일이죠. 이 대 일이죠. 그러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이 대 삼 닮음이 되는 겁니다. 이 대 삼 닮음요. 됐나요? 이 대 삼 닮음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 대 일이었고 일 대 이였으니까 여기가 또 이에 해당되는 거고요. 근데 이게 이 센티미터죠. 이 센티미터. 이거 이 센티미터네요. 이 대 삼 닮음이라니까요. 이 대 삼인데 이게 이 센티미터니까 이건 당연히 몇 센티미터입니까? 삼 센티미터 되겠죠. 되셨습니까? 되셨습니까? 오 다시 이 번은 그림도 그리지 않겠습니다. 뭐 하면 되나요? 에이비씨디 넓이가 사십팔이죠. 삼각형 여섯 개 여섯 개니까 열두 개 있죠. 똑같은 삼각형이. 그럼 한 개 얼마입니까? 사죠. 에이피큐는 한 개에 해당되죠. 맞죠? 사가 되겠죠. 보조선 C에서 에이비로 딱 내려보세요. 그럼 여섯 개 중에 하나죠. 쏙쏙 개념 익히기 들어가겠습니다. 어떤 파트에서 제일 뒷부분에 있는 거니까 닮음이 제일 마지막이니까 그만큼 제일 중요하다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천천히 쏙쏙 개념 익히기를 하나씩 풀면서 개념 정리를 좀 하죠. 문제를 통한 개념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개념은 개념대로 외워놓고 이 대 일 넓이 같다. 그 다음에 뭐다? 뭐 성질들.
어딨나요? 요 무게중심이 이죠. 그럼 여기까지 일이죠. 맞죠? 일 번. 그럼 이게 삼이죠. 그럼 여기가 이 대 일이니까 육이 되겠죠. 됐죠? 이 번 앞에서 반복되는 문제군요. 직각삼각형에서 외심이 되겠습니다. 무게중심이 되니까 쫙 그려졌고 G가 십이니까 육, 육이 되겠고 사, 이가 되겠죠. 이 대 일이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놨나요? 자, 요게 중요합니다. 이런 게 요렇게 중선이니까 이게 길이가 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평행하니까 이게 되는 겁니다. 이 삼각형과 전체 삼각형, 요 삼각형이, 이 삼각형이 삼각형 중점 연결 정리가 육이니까 삼이 되겠죠. 됐죠? 되더라도 다시 한번 보면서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쏙쏙 이해가 되셔야 됩니다. 짜잔, 짠, G가 됐죠. 평행하지요. 육이지요. 이지요. 사지요. 육이지요. 얼만가요? 물어봤죠. 보세요. 평행하기 때문에 평행선 성질이 있죠. 이것 대 이거는이죠. 이 대 일이니까 여기도 이 대 일이 되겠죠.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 이 대 일이니까 이 대 삼 닮음이죠. 이 대 삼인데 여기가 y가 됐죠. 야 얼마입니까? 육이죠. 두 배 됐으니까 야는 얼마 됩니까? 사가 되겠지요. 사, 사 됐죠. 그래서 항상 풀고 자기가 제대로 풀었는지 답을 한번 체크해 보시라고 합니다. 해설지도 보시면서. 자, A, G, E 갑니다. A, G, E가, E가 십팔이네요. 전체 넓이는 십팔이 여섯 개 있죠. 백, 육팔에 사십팔이니까 백사가 아니고 백팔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죠. 여섯 개잖아요. 맞죠? 오 번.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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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이렇게 되겠네요. 요거 넓이를 구하라 했네요. 자, 천천히 갈게요. 에이비씨가 사십오입니다. 맞죠? 사십오입니다. 그러면 자, 여섯 개가 있죠. 여섯 개가 있죠. 육 해주면 한 개 넓이는 이분의 십오가 되겠죠.
요게 있잖아요. 이분의 십오입니다. 됐나요? 여섯 개. 그런데 거기에서 몇 대 몇인가요? 이 대 일이죠. 이 대 일이니까 밑변의 길이비가 바로 넓이죠. 세 등분 중에 이에 해당되는 넓이가 해당되죠. 됐나요? 그래서 넓이가 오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죠. 다시 얘는 전체 여섯 개 중에 하나라는 거죠. 근데 또 이 대 일이니까 이 대 일이 되는 거죠. 밑변의 길이비가 높이가 같으니까 넓이비가 되는 거죠. 됐습니까? 육 번입니다. 했을 때 비피의 길이를 구하시오 했네요. 비피, 비피. 앞에서는 엠엔의 길이 구하는 게 물어봤죠. 비피의 길이를 구하라는 말은 이 길이 구하면 되겠죠. 앞에서 했죠? 이 대 삼이죠. 삼에 해당되는 것이 얼마였나요? 육이 나와 있죠. 그럼 비피는 사가 되겠죠. 구조만 알면 빠르고 정확히 될 수 있습니다. 그럼 모르시는 거는 반드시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괜히 쳐서 힘들게 하지 말고 시험 쳐서. 예, 계속 테스트 치고 있죠. G가 되겠죠. 삼각형 D, B, D, B, G의 넓이를 물었네. 넓이를. 자, 이 대 일이잖아요. 전체 넓이가 사십팔이니까 요거는 반이죠. 반이죠. 반 쪼갰죠. 중선이니까 이십사죠. 이십사의 밑변의 길이비가 넓이비죠. 보여야 됩니다. 또 아까 전에 똑같죠. 이 대 일이니까 이거 넓이 물어받는 거죠. 삼분의 일에 해당되죠. 팔이 되겠죠. 그 다음에 디지이. 우리 요거는 잘할 수 있죠. 맞죠? 한 개 넓이. 한 개 넓이. 한 개 넓이는 얼마입니까? 육. 아니면 전체 하셔도 되죠. 일 대 이니까 넓이 비는 일 대 사 해주면 되죠. 맞죠? 자기 편한 대로 하세요. 한 개 넓이 팔이니까 팔의 이분의 일이었죠. 사가 되는 거죠. 얘는 한 개 넓이의 이분의 일, 요건 한 개 넓이의 이분의 삼에 해당되죠. 그래서 이분의 일 에이, 이분의 삼 에이니까 이 에이 두 개 있으니까 됐지요. 자, 그 다음에 팔 번입니다. 팔 번. 조삼각형 넓이를 구하라 했으니까 우리 바로 하면 되겠죠. 팔십사에 팔 번입니다. 여섯 개 나누면 십사가 되겠죠. 십사에 한 개 넓이죠. 이분의 일이 되니까 칠이 되겠죠. 맞지요? 이분의 일의 한 개 넓이의 반, 한 개 넓이의 이분의 세 배. 됐나요? 구조만 알면 쉽게 쉽게 넘어가지는 문제네요. 자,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